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절로 12절입니다. 큰 자는 높아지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들이 하는 말들을 일단은요, 안 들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알아서 할게 이렇게 답변하지요. 그래도 계속해서 말하게 되면 잔소리로 치부해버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죄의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으시고 아마도 말로만 하는 부모님의 모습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실제로 행함으로 자발적으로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을 믿으며 사랑하고 있습니다. 12일부터 탄핵 정국으로 비어있는 대통령을 뽑기 위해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운동에서 내건 공약들이 실현할 수도 없는 번지르르한 빈 공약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분별력을 하나님께 구하여 지혜로운 자를 선출해야 할 것입니다.
7년 흉년으로 모든 사람들이 굶주려 죽어갈 때에 요셉이 미리 풍년을 풍족할 때에 대비함으로 백성들을 구해내는 문제 해결력과 다니엘처럼 털어도 먼지 나지 않고 오직 국민만을 위한 지도자가 선출되기를 원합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말로만 머슴이라고 일꾼이라고 하지 말고 실제로 섬기는 대통령이 선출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무리와 제자들에게는 새 시대를 여시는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삶의 모습을 섬김과 겸손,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섬김과 겸손이라는 덕목을 통해서 강조합니다. 첫째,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위선적인 종교 지도자들의 신앙입니다. 예수님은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2절로 3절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주님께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권위적인 태도와 말만 있고 행동은 없는 위선, 그리고 허영심과 과시욕 등에 대해 질타하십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계속해서 화 있을진저 화를 선포하십니다. 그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 판단하고 지시하고 요구만 할 뿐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2절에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는 말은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 모세의 자리가 회당에 존재했다고 합니다. 그들이 이 자리를 차지하였다는 것은 유대교에서 영향력 있는 위치를 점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서기관들을 비롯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모세의 율법을 올바로 가르치는 부분은 인정하셨습니다. 그러나 부모에게 드려야 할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맹세하기만 하면 부모를 공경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무엇이지요? 고르반 사상과 같이 그들이 원래의 율법과 달리 자의적으로 자기 멋대로 만들어 가르쳤습니다.
채소와 같이 사소한 부분에까지 11조를 드리면서도 율법의 근본 정신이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헌신짝처럼 버린 이율배반적인 그들의 모든 행위들은 인정하지 않으셨으며 청중들에게도 결코 따라 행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촉구하셨습니다. 여러분, 자리는 중요합니다. 가정의 중요한 자리는 아버지의 자리입니다. 아버지가 굳건하게 가정을 세우고 붙잡고 나아가야 합니다. 교회의 자리도 예수님이 주인되는 교회여야 합니다. 국가도 국민이 주인되는 자리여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둘째, 인간적인 영광을 추구하는 위선적인 신앙입니다. 위선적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율법을 가르치면서도 율법을 지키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법률만 부과하고 범법자들을 구원할 의지도 능력도 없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태도를 책망하고 계셨습니다. 어떻게요? 4절입니다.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여기서 무거운 짐은 무엇입니까? 율법에 지켜야 될 무거운 짐이에요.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다른 사람에게는 무거운 짐을 지면서 자기는 그것을 거둘 생각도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이들이 제시하는 율법은 즐거움이 아니요 무거운 멍에였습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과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라는 시편 기자의 고백과는 너무나 대조적인 무거운 모습이었습니다. 사람의 어깨에 지어진 무거운 짐은 마태복음 11장 28절로 30절에 제시된 무거운 짐을 진 자에게 쉼을 주시는 예수님의 쉬운 멍에 및 가벼운 짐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초청하셨습니다. 말씀 보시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누구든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질병으로 힘든 자들아, 환경에 매여 힘든 자들아, 다 내게 오라고 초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타인에게는 무거운 순종의 짐을 지우면서 자신들의 손가락 하나 움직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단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그 무거운 율법을 지킬 것을 강요함으로써 사람들의 부담을 계속적으로 가중시켜 왔던 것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이들이 제시하는 율법은 즐거움이 아니요 사모하는 대상이 아니요 무거운 멍에였습니다. 성도가 하나님보다 사람의 눈을 더 의식할 때 우리는 내 앞에 계시는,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보다 보여지는 사람들을 의식할 때 잘못된 길로 가게 됩니다. 5절로 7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의 위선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보십니다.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이들의 행위는 경건의 행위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나님에게 보이려고, 하나님에게는 보일 필요도 없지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그들의 위선적인 태도입니다. 경문이라는 것은 신명기 6장 8절에 따라 만든 양피지 조각이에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율법이 기록되어서 들어있는 것입니다. 또한 옷술이란 옷단 귀에 술을 붙인 것을 말하는데, 경문이나 옷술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며 준행케 하는 기술과 더불어 사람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방종하게 살지 않도록 하는 기능을 해주었습니다. 경문을 이마에도 붙이고 손목에도 감지요. 그걸 볼 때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구실을 했습니다.
그러나가 중요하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러한 율법의 정신을 따르려는 마음보다 단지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특이한 복장으로 나오면 자기를 거룩하게 보이려는 열망으로 옷을 더 크게 만들어 그것을 즐겨 입고 다녔습니다. 순종해야 할 생명의 길이라고 정말 그들이 믿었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아는 것으로 삶을 대신하고 영생을 얻었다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지식이 낳은 교만이 착각을 불러왔던 것입니다. 저는 왜 이번에 이렇게 목이 아팠을까? 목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그래서 목이 곧고 곧은 백성들 하면서 예수님이 책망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교만한 것 같습니다. 교만한 거 생각나게 해주시고 용서해 달라고. 이 고개 하나를 이렇게 받치고 있는 것이 그렇게 힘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목이 꼿꼿하면 통증이 오게 됩니다. 부들부들해야 돼요. 사람의 관계에서도 부들부들해야 되는데 그 아픔이 있고 꼿꼿하게 되면 아픔이 있는 거예요. 통증이 오더라고요. 딱딱해지면 통증이 오는 것을 이번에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은 유일한 선생이자 지도자이십니다. 이전에는 모세의 자리에 앉은 지도자들이 모세의 권위를 등에 업고 백성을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양육하는 일에는 무관심한 채 스스로 랍비라 칭함받기를 좋아하고 사람들에게 대접받는 것을 즐겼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는 율법 정신을 자처하던 이들의 지위를 해제하십니다. 그리고 새롭게 임한 하나님 나라에서 모두가 주님의 제자라고 선언하십니다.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위치에 있다고 해서 교만한 마음을 품고 사람들 위해 군림하려는 자들은 겸손히 섬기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가장 멀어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땅 위에 있는 자를 아비라 칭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명령하심으로 단지 피조물에 불과한 땅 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받아야 할 영광을 돌리는 관행을 언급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주님의 책망을 보면서 이를 단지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만을 향한 책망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전체를 향한 무서운 책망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가운데 있는 위선과 거짓을 버리고 진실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가 세상의 눈을 의식할 때 하나님의 은혜는 떠나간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세상으로 향하는 우리의 마음과 눈을 돌려 하나님 앞에서의 삶, 즉 코람데오의 삶으로 온전히 방향을 바꾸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제자는 달라야 합니다. 정당한 가르침은 순종하되 위선적이고 거짓된 행위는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가르침을 무비판적으로 수용하거나 잘못된 행태를 따라서도 안 됩니다. 자신의 경건을 내보이거나 과시하려는 유혹 또한 철저히 경계해야 합니다. 사람의 칭찬과 영광을 구하는 육체의 소욕을 부인하고 자기 부정의 실천을 통해 새 백성다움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셋째, 제자들의 섬김의 신앙입니다. 바리새인과 그런 종교 지도자들과는 다른 마지막 결론, 제자들의 섬김의 신앙입니다. 11절 12절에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크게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여기에서 큰 자는 더 위대한 자 또는 가장 위대한 자라는 표현으로 스스로 크다고 여기든 타인이 그렇게 평가하든 일반 사람들보다 더 높은 자를 가리킵니다. 여기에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물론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포함됩니다. 제자들도 막 자리 다툼 했는 거 알고 있죠? 그런 자들은 반드시 다른 사람을 어떻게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실 이 세상 어떠한 사람들보다 가장 위대하고 크신 존재는 누구이실까요? 예수님 자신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모든 영광과 섬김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그분은 스스로 낮아지심으로 이 땅에 오셔서 섬기는 삶의 도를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이러한 섬김의 자세를 교훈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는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 거하는 자입니다. 지식을 소유하기보다 지식으로 사는 자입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이 그 말씀의 정신인 사랑을 따라 섬김의 삶을 사셨듯이 제자는 말씀을 많이 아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높임을 받는 일은 하나님의 때까지 미루고 이 땅을 사는 동안 주님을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묵상했던 에스더에서 누가 생각나십니까? 모르드개이죠. 모르드개는 하나님의 말씀인 아말렉 사람에게 순종하지 않으려고 절하지 않았다가 생명을 잃을 위기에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때가 되매 왕 다음으로 모르드개를 높여주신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자기를 낮춰 섬기는 자들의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는 역설과 반전의 나라예요. 우리의 이성과 상식으로는 해석이 안 됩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져요. 낮추는 자가 높아지게 됩니다. 영광 대신 고난을, 지배 대신 섬김을, 움켜짐 대신 베품을 선택하는 자들은 이미 천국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그렇습니다. 과연 십자가 없이는 영광도 없다. 영어로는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는, 십자가 얼마나 처절하고 죽어야 되잖아요. 그 끝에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영원 불변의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영적인 눈을 떠서 과연 어느 자리가 진정한 상석, 높은 자리인가를 분명하게 볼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높은 자리로 달려가는 동안 여러분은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십자가로 향하는 삶을 삶으로써 세상의 헛된 영광을 구하는 자들이 가슴을 치며 후회할 때 여러분은 영광의 면류관을 쓰고 하나님의 축복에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혜로운 솔로몬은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라는 잠언으로서 거만한 자와 겸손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태도를 명시했습니다. 잠언의 말씀 우리 또 더 살펴보겠습니다. 18장 12절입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29장 23절입니다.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세계에 존재하는 높아짐과 낮아짐의 법칙은 스스로를 높이는 자가 높아지고 자신을 낮추면 타인에게 경시를, 내가 낮추면 다른 사람 나를 무시한다고 믿는 인간 세상의 법칙과 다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에 따라 사신 분으로서 그 원리에 따라 역설적으로 보이는 인생의 낮아짐과 높아짐의 원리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자기 스스로 능동적으로 낮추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를 높여주십니다. 예수님의 생애가 이를 선명하게 보여주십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분과 하나님과 동등된 자리를 버리시고 어떻게 해요? 종의 형상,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시고 모든 무릎을 그의 이름에 꿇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라고 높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른 김장하를 아십니까? 헌법재판관 권한대행으로 알려진 문형배 대법관의 스승인 김장하 선생의 주요 업적은 명신고등학교 설립과 장학금 지원입니다. 선생은 1970년대 후반에 명신고등학교를 설립하여 교육을 통한 지역사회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학교는 단순히 교육의 장을 넘어 학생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기회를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선생이 지원한 장학금은 단지 학비를 지원한 것이 아니라 학생들에게 희망을 주고 사회에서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발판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김장하 선생의 철학은 나누는 삶과 사회적 책임을 바탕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선생은 자신의 물질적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주변의 어려운 이들과 기회를 나누고 공동체의 발전을 위한 활동에 집중했습니다.
나누는 삶을 통해 진정한 부유함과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믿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가치임을 전파했습니다. 이러한 철학은 김장하 선생의 일생을 통해 체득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선생은 자가용도 없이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하며 검소한 삶을 살았고 이러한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문형배 재판관은 헌법과 법치주의를 지키는 일을 하면서도 김장하 선생이 보여준 사회적 책임과 가치를 그대로 실천하려 노력했습니다. 다큐멘터리 어른 김장하가 재개봉되었습니다. 저도 보았더니 이분은 절대 인터뷰를 안 해요. 그래서 옆집의 옥상에서 그 집을 촬영을 하고, 정말 한 번씩 여러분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문형배 헌법재판관이 선생님께 이제 고맙다고 인사하러 갔더니 자기한테는 고마워할 필요도 없고 자기는 이 사회에 있는 것을 너에게 주었을 뿐이니 혹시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 사회에 갚아라. 여러분께서는 하나님께서 천국의 가장 좋은 상급과 가장 좋은 자리를 자신을 낮추어 섬기는 사람을 위해 남겨두셨음을 기억하고 늘 섬김의 자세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말만 하고 행치 않는 자, 높은 자리만 탐하며 교만과 이선에 차 있는 자들을 엄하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 말 대신에 행동을, 그리고 높은 자리 대신에 낮은 자리를 택하는 지혜롭고 겸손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천국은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으며 천국의 상금은 얼마나 섬김을 받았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섬겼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거나 말만 무성하고 실천이 부재하다는 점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품성이 잘 갖춰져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우리 모두는 좋은 품성을 예수님으로부터 배우고 익힐 수 있도록 공동체를 잘 세워가야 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높아지려고 하는 자는 낮아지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예수님의 겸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남들이 나를 알아주기를 원하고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스스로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자발적으로 십자가에 죽어주신 예수님의 겸손과 예수님의 성품을 받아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실 때에 영광의 면류관을 받을 것을 소망하며 말씀대로 살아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